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Daeduk University 총포광학과입니다.
Daeduk University 총포광학과입니다.
과 자체가 레어템?
그치. 전국에 하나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저희 과가 저희 대학교에서 누적 취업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. 저희 과에 오시면 무조건 취업할 수 있다는 거는
음.
보장돼 있죠.
음, 보장돼 있어요.
삼사관학교도 군사계열 쪽에서 우리 과가 제일 진출률이 높아서 삼사 생각하는 애들도 오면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.
동아리 같은 것도 많이 있고, 서바이벌 동아리나 뭐 유도 동아리 같은 것도 있고, 유도 동아리는 우리 과에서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어, 거기서 이제 열심히 해서 또 단 같은 것도 따, 따면은 나중에 부사관이나 삼사에서 가산점 받고 들어가는 거니까
서바이벌 동아리. 음. 음. 유도 동아리에서 작년에 대회 나가서 음.
일 위도 하고 일 위도 했다 그러고
멋지네.
거의 교수님이 아니라 거의 아빠 느낌?
뭐 그 정도로 수업 방식, 수업 분위기도 좋고 교수님들도 편하고 어려워하는 애들한테도
음.
음.
어렵게 알려주는 것도 아니고 쉽게 어떻게든 쉽게 알려주시니까.
난 재밌어, 교수님들.
어떤 과목이 제일 재밌는데?
그 캐드 이승무 교수님. <laughs> 이승무 교수님은 잘 가르치시기도 하는데 말투
행동이 귀여우시지.
맞아.
크릭크릭.
<laughs> 특별한 수업으로는 광학이 있지 않나? 일 학년 광학 배웠나?
우리는 이론만 했지.
어.
이 학년 때는 실습 위주로 하지.
이제 그거 배운 걸로 이제 병과 광학 감시 장비 생각하는 애들은 광학 배우면은 나중에 거기서 별 이득 볼 것도 많고 좋은 과목인 것 같아.
음.
용접 산업기사랑 오토캐드랑 광학기기 산업기사랑
비파괴 검사 기, 사, 산업기사인가?
비파괴 검사.
음, 이런 것들이 다른 과에서는 못 따고 저희 과에서만 딸 수 있어가지고, 만약에 이 자격증들을 가지고 있으면 군대 들어갈 때 가산점도 들어가는데, 만약에 군대 들어가서 나랑 맞지 않는다 싶어도 군대에서 나와서 그 자격증들로 다른 대기업이나 그런 기업들에 취직할 수 있어가지고.
음. 음. 삼사나 기술부사관, 여군부사관 여기에 오토캐드 자격증이랑 전산학 자격증 뭐 이런 자격증 있으면 가산점 들어가서 더 쉽게 들어갈 수 있으니까
광학기기 산업기사 자격증은 실기 같은 거는 또 교수님이 잘 봐주실 거라 막 자격증 따는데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을 거라 생각하고
아무튼 겁나게 많지.
가산점 받는 것도 있고.
자연스럽게 오면 따게 된다.
<laughs> 자연스럽게 따게 돼.
너네가 말해봐. 내년에 들어올 후배들한테.
일단 오면은 내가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지.
<laughs> 왜 장점인데?
<laughs> 전국 유일한 과니까 자부심 갖고 올 만하다고 난 생각해.
음. 일단 생소한 과목들이 많아서 좀 배우기 어려울 수 있어요.
생소하다고 뭐 어려울 수도 있긴 한데 뭐 그만큼 또 재미도 있고 하다 보면은 금방 배울 수 있는 과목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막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저희 학과 들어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군인을 생각하시는 분들일 거니까 군인 하실 거면은 뭐 도움 같은 거 많이 될 거고.
음.
최고의 메리트지.
여자분들이 여기 과를 오고 싶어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 후배들이.
일단 저희 과에서 갈 수 있는 병과가 총포정비랑 자주포정비랑 광학감시장비 정비랑 야전포병 등이 있는데 이게 막 많이 뽑지 않는 병과여서 저희 과에 들어오면 아무래도 가산점을 받을 수 있으니까 여자로서 가산점을 받고 들어가는 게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어요.
총포에서
내뿜는
강력한 최강 그
카리스마.
최강 그 자체!
자체.
지금까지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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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포광학과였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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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퓨.